자, 오늘은 나는 왜 나를 함부로 대할까? 라는 책입니다. 생각보다 책을 금방 읽게 돼서 오늘 이거 그냥 준비를 해봤어요. 그리고 내용도 평소에 우리가 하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아서 호오포노포노를 정리하는 정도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나는 왜 나를 함부로 대할까? 이 책은 문요한이라는 정신과 의사가 지은 책의 내용입니다. 그 내용 기반으로 제가 하고 싶은 얘기 합니다. <laughs> 나는 왜 나를 함부로 대할까요? 여러분은 왜 함부로 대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책에서는 결국엔 그것은 아물지 않은 상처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아물지 않은 상처는 그냥 단순하게 한마디로 호오포노포노 관점에서 얘기하면 기억 때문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지 못하게 만드는 기억인 거죠. 자, 그러면 이 의사는 이 기억의 종류라고 할까요? 이 종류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수치심 발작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수치심 발작이 뭐냐면 내가 남 앞에서 실수를 하면 너무 부끄러워서 세상에서 숨어버리고 싶은 그런 마음인 거예요. 남들은 전혀 신경을 안 쓸 수도 있는데 내가 사람들 앞에서 막 발표 실수하고 이러면 세상에서 사라져버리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드는 상태. 근데 그냥 그 마음뿐만이 아니라 공황 발작도 오는 상태까지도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공황이라는 상태는 죽을 것 같지만 죽지는 않는 상태라고 해요. 저 죽을 것 같이 힘들지만 실제로 죽는 병은 아닌 거죠. 그래서 전적으로 심리적인 것에 기인한 상태인데, 그러면 이런 수치심 발작을 일으키는 그것에 대한 또 원인이 있다고 합니다. 그 원인으로 이 의사는 애착 손상을 꼽았어요. 애착 손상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많이 들어보신 얘기예요. 어렸을 때 부모와 내가 애착이 잘 안 됐다는 얘기죠. 네. 이 애착 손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남들 앞에서 그렇게 수치심, 근본적인 수치심이 있기 때문에 그런 반응을 보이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보통의 건강한 사람이라면 창피했어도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기고 그냥 그날만 이불킥하고 넘어가는데, 그러지 못하고 공황이 오거나 정말로 이제 잠수를 타거나 이런 사람들은 그 깊은 수치심이 있는 거고, 그 깊은 수치심의 원인에는 이제 애착 손상이 있다. 그리고 이 애착은 두 가지로 이루어진대요. 접근성과 반응성. 접근성은 뭐냐면 부모가 항상 내 가까이에 있는 거예요.
유아기 때를 얘기합니다. 0세에서 3살 이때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때 내가 엄마를 찾으면 엄마가 이제 옆에 있는, 물리적으로 가까이 있는 상태, 뭐 필요한 거를 주는 상태를 이제 접근성이라고 보고, 두 번째는 반응성이에요. 반응성은 부모가 내 감정에 반응을 하는 거예요. 접근성은 물리적인 거, 환경적인 거로 케어를 해주는 거라면 반응성은 정서적으로 접근을 해서 케어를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접근성으로는 완벽한 케어를 하는 부모도 반응성으로는 무감한 경우들이 많다고 합니다. 내가 유기농 먹이고 충치 안 생기려고 막 애쓰고 다치지 않게 하려고 막 이런 식으로 온갖 에너지를 다 썼는데 애가 울 때는 정작 왜 우는지, 애가 왜 슬퍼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무감을 하면 아이는 애착이 안 된다고 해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또 어떤 원인이 있냐면 아동기 부정적 경험입니다. 아동기 부정적 경험은 진짜 여러 가지가 있어요. 부모님의 이혼하시거나 부부싸움을 하거나 둘 중에 한 분이 뭐 아프거나 사별하거나 혹은 학대를 당하거나 어린이집에서 학대를 당해도 마찬가지겠죠. 아동기에 겪을 수 있는 부정적 경험 상태입니다. 근데 이 아동기 부정적 경험은 10명 중에 7명이 거의 경험을 할 정도로 되게 일반적이고 흔한 상태라고 해요. 안타깝게도. 그래서 우리가 어렸을 때 그런 경험을 했다면 그런 것이 또 나를 함부로 대하게 만드는 원인 기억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비합리적인 기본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부모님이 이혼한 게 나 때문이야. 아이들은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모든 원인이 세상에 뭔가 잘못되는 것이 나를 기준으로 내가 뭔가 잘못됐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한대요. 이런 비합리적인 기본 믿음이 있을 경우에도 내가 나를 함부로 대하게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모든 문제의 근원이 돼버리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죠. 비합리적인 기본 믿음에는 제가 이건 예를 하나 든 거지만 이것 외에도 사회에 대한 불안과 불신 이런 것들이 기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완벽주의가 있어요. 이것도 하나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완벽주의는 제가 이거는 이 책에서 좀 흥미있게 봤던 부분인데 요즘 세대의 젊은 사람들, 특히 20, 30대는 완벽주의에 대한 불안이 굉장히 강한데 이게 나 자신만 완벽해야 되는 게 아니라 타인도 완벽한 대상이길 바라고 사회도 완벽한 사회이어야 한다고 생각을 한대요. 그래서 내가 정해놓은 이 완벽한 틀에 맞지 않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해하고 분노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도 내가 뭔가 조금 하면 반드시 한번 잘해야 되고 타인도 나에 대해서 완벽한 타인으로 존재를 해서 나랑 상호작용을 다 잘해줘야 되고 <laughs> 그러니까 정말 타인이 나를 완벽하게 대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엄청난 오류와 기대인데 타인에 대해서 그렇게 높은 잣대를 들이대고 그렇지 못하다고 하고 실망을 한다는 거예요. 저는 되게 이게 놀라웠는데 맞는 말인 것 같더라고요. 사회에 대해서도 세상은 왜 이렇게 공정하지 않아? 세상은 공정하고 일한 만큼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성적인 것들도 다 평등해야 되고. 근데 여러분도 아시지만 사회가 얼마나 <laughs> 불안정하고 그렇잖아요. 부조리가 얼마나 많은데요. 근데 이 부조리한 사회를 인정하지 못하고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 사회에서 내가 살아갈 자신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나를 궁극적으로는 함부로 대하게 하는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는 자기 조율의 실패. 이거는 뭐냐면 내가 나에 대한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을 때 그거를 하지 못하면 그 실패감 때문에 더 자기를 채찍질하는 거예요. 이것도 되게 슬픈 거죠. 완벽주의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일곱 번째는 감정 소진인데, 그러니까 내가 누구한테 막 이렇게 친절하게 대하고 잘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정작 나한테는 잘해줄 에너지가 없는 거죠. 여덟 번째는 상처난 마음이다. 이것도 근데 다 이 8가지가 다 별개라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다 하나에 묶을 수 있는 <laughs> 그런 것들이거든요. 결국 타인과 나와 세상에 대한 상처가 나를 함부로 대하게 만든다는 거고, 이걸 호오포노포노 관점에서 보면 얘네들 다 그냥 기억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는 이것에 대한 내가 이렇게 상처받은 원인에 대해서 또 한번 파봅니다. 그럼 내가 나를 함부로 대하는 데에는 그 기저에는 나의 부모가 나를 어떻게 대했는가가 있대요. 나의 부모가 나를 대한 방식 그대로 나는 나의 부모한테 배운 거죠. 그거를 나한테 똑같이 한다는 거죠. 예를 들면 부모가 나한테 맨날 너 일찍 일어나지 않는다고 와, 게으른 자식 막 이렇게 하면서 아침마다 혼을 냈어요. 그러면 부모랑 떨어져 살아 독립이 된 성인이 돼서도 자기가 일찍 일어나지 못하고 알람 소리 듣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자기 학대적인 비난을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나도 모르게 나를 자꾸 채찍질하고 비난하는 그 포인트는 여러분이 자기 잣대로 만든 게 아니라 여러분의 부모가 이미 만들어서 우리한테 들이댔던 거를 부모라는 사람들이 없어진 다음에도 계속해서 들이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 안에 상처 준 부모가 여전히 살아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나의 부모가 나를 어떻게 대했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떠오르셨어요? 부모가 나한테 가장 많이 한 말이 무엇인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부모가 나한테 늘 사랑한다, 네가 뭘 해도 괜찮다 이런 말들을 해주셨는지, 아니면 너는 누굴 닮아서 그러니 <laughs> 네가 이 모양이니까 엄마가 밖에 나가서 욕을 먹는다. 뭐 이런 식으로 대하진 않았는지. 그런 말들이 여전히 나한테 가시가 박혀서 나를 함부로 대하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상처받은 나는 그러면 그렇게 막아진 채로 계속 살아야 되나요? 여러분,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럼 부모를 선택 잘못하면 내 인생은 처음부터 끝까지 죽을 때까지 계속 불행해야만 하나요? 그런 건 아니죠. 그런 말도 있잖아요. 30살 이후의 삶은 부모 탓이 아니라 자기 책임이다. 내가 부모 때문에 불행하고 그랬던 건 20살까지예요. 성인이 된 다음부터는 내가 부모와 별개로 내 삶을 바꿀 수 있거든요. 근데 바꾸는 선택을 하지 않은 채 시간을 보내다 보면 평생 동안 그 부모라는 족쇄에 내가 묶여 사는 거죠. 근데 내가 한 유예를 해서 20살에서 30대는 벗어나는 과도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30살 넘어서도 내가 부모님 때문에, 부모님의 상처 때문에 내가 이렇게 불행해라고 생각한다면 그거는 내가 아직 미성숙한 어른인 거다라고 보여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 부모라는 것에 대해서 내가 아, 이 부모는 나한테 사랑을 줄 수 없어. 애착을 줄 수 없는 대상이야. 이렇게 생각이 되면 중간 대상을 찾아간대요. 근데 그 중간 대상이 뭐냐면 내가 애착 물건. 요즘 애들은 애착 물건이 되게 많은데 저희 때는 애착 물건이라는 게 없었어요. 애착 장난감, 뭐 애착 이불 이런 말 거의 없지 않았나요? <laughs> 저는 애착 물건이 없습니다. 자연이나 신앙 이런 거에 기대는 것도 중간 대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마음을 의지할 곳, 힘든 마음을 놓아놓을 곳 이런 것으로 자연이나 신앙을 찾아간대요. 근데 이 부분에서 잘못된 선택을 해서 사이비로 가시는 분들도 되게 많죠. 이 중간 대상을 통해서 우리가 자기 상처를 극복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런 게 아니더라도 주변에 나한테 전적인 신뢰를 주는 아주 가까운 가족은 아니더라도 뭐 이웃이나 친구나 애인이나 혹은 할머니 할아버지든 한 명이라도 나한테 그렇게 믿을 곳이 되어주면 이런 관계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혹은 아, 나는 이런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나는 여태까지 나를 전적으로 믿게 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나는 세상에 이렇게 인복이 없고 나를 사랑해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라고 좌절을 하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30이 넘었으면 <laughs> 인간적으로 누가 와서 나 좀 사랑해주세요. 나는 가만히 있으면서 정말 어른의 태도가 아니다. 이 인형같이 애기처럼 사랑해주기를 바라는 건 제대로 자란 어른의 태도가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런 마음이 있다면 이런 마음에서 일단 벗어나셔야 돼요. 물론 이 마음 자체가 기억이기도 합니다만.
그리고 내가 적극적으로 나를 돌보면서 내가 나랑 좋은 관계를 맺을 사람들을 찾아 나서야 되거든요. 집에만 있고 인터넷만 하고 유튜브만 보면서 나는 이렇게 외롭고 힘든데 누가 나를 안 사랑해줘서 그런 거야 라고 원망을 하는 건 나를 학대하는 행위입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거는 여러분이 나는 날 사랑해 라고 100번 외쳐도 절대 행동으로 사랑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운이 비리는 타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자, 여러분은 자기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나요? 당연히 잘 되길 바라죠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정말 여러분들이 하는 행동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들이 내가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의 행동들인가라고 한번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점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정말 잘 되기를 바란다면 나를 이렇게 방치하거나 <laughs> 함부로 대하거나 그러지 않겠죠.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가까운 누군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 그 사람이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대해주겠냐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대하는 걸 그대로 나한테도 하지 못하면서 내가 잘 되기를 바란다면 그건 정말 어불성설이 되겠죠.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여러분은 여러분이 잘 되길 바라시는 거 맞아요? 자, 그래서 돌아 돌아서 제가 늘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을 운이피리 사랑하는 건 전혀 미지의 세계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운이피리는 여러분의 몸이고 마음이에요. 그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내가 타인, 사랑하는 다른 사람인 것처럼 나를 돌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진짜 안 해요, 이거. 내가 내 자식한테는 그렇게 할지언정, 내 애인한테 그렇게 할지언정, 나한테는 그렇게 안 합니다. 아프면, 여러분 애인이 아프면 바로 병원 가자고 끌고 가고 죽 먹여주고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애기가 아파도 그러지 않나요? 그런데 내가 아프면 참는다? <laughs> 귀찮다고 안 가요. 이게 날 사랑하는 사람의 태도입니까? <laughs> 내가 아프고 힘들어요. 근데 뭐 차려 먹고 시켜 먹기 귀찮다고 아무도 나를 안 챙겨준다고 안 먹고 굶고 버텨요. 이게 나를 사랑하는 사람의 태도입니까? 아, 우울하고 슬프고 짜증나. 그냥 먹방 보면서 나도 뭐 먹자. 술이나 먹자. 단순한 쾌락으로 나의 상처를 덮으려고 하는 것이 정말 나를 사랑하는 사람의 태도일까요? 그런 것들은 지금 단기적으로 내 슬픔과 감정을 덮어버리는 것뿐이지 근본적인 상처의 치유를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도 다 아시잖아요. 먹는 걸로 내가 치유되나? <laughs> 아니잖아. 그죠? 엽떡 먹는 거로 치유되는 거 아니고 마라탕 먹는 거로 치유되는 거 아니고 술 퍼먹는다고 치유되는 거 아니잖아요. 예능 본다고 내 감정이 괜찮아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자녀나 사랑하는 가족이 그렇게 돼 있을 때 그런 대안을 권하시지 않을 거잖아요. 네. 그러지 마세요. 자, 내가 나를 따뜻한 마음으로 바라보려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져야 하는 명제가 있어요. 전제가. <laughs> 그게 뭐냐면 우리 모두는 같은 인간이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나나 쟤나 똑같다. 이런 게 있어야 누군가를 특별하게 부러워하지 않고 나를 특별하게 좌절하지 않을 수 있어요. 내가 겪는 고통에 대해서 과도하게 심취하지 않고 남이 가진 것들에 대해서 과도하게 부러워하지 않고 내가 하는 실수에 대해서 과도하게 자책하지 않을 수 있어요. 내가 하는 실수는 다른 사람도 할 수 있고 내가 오늘 슬프면 다른 누군가도 오늘 슬플 수 있어요. 우리는 저마다 다 삶의 짐을 지고 있습니다. 이 말이 아니야, 그렇지 않을 거야. 다른 내 옆에 누구는 되게 행복해 보이던데 라고 말을 하고 싶다면 그 말에는 내가 내 삶의 책임을 지고 싶지 않은 마음을 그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내 탓이 아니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모두 자기의 삶을 지고 있으니까 그걸 책임을 질 때 좀 더 나에게 관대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나를 돌보는 데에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자기 연민과 자기 돌봄. 자기 연민은 자기를 불쌍하게 생각하라는 건 아니에요. 나의 실수를 했을 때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라는 태도로 보는 게 자기 연민입니다. 그리고 자기 돌봄은 뭐냐면 자기 돌봄 두 가지가 있어요. 자기의 몸과 마음을 돌보는 거죠. 근데 이 책에서는 이제 마음 챙김을 얘기하더라고요. Mindfulness라고 해서 내가 지금 고통을 겪으면 그 고통을 객관적인, 그러니까 한 발 떨어져서 그대로 보는 거죠. 고통에 빠져서 허우적대는 게 아니라, 아, 내가 고통을 느끼고 있구나. 이렇게 보는 관조적인 태도를 얘기를 하는 책이고요. 저희는 호오포노포노에서는 아, 내가 내 오니피를 돌보면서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힘들어한다면 그 감정을 유발하게 하는 기억을 찾아서 오니피리야 이 기억을 놓아줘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자기 돌봄이라고 하면 나는 내가 여기 주름 생기면 다 이렇게 하고 내 몸 살찐 거 싫어서 다이어트랑 운동 되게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을 자기 돌봄이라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몸은 그런 꾸밈, 예쁨의 미적 대상이 아니라 돌봄의 대상이어야 합니다. 내가 <laughs> 꾸밈의 대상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방법은 그거예요. 내가 운동을 내 몸이 힘들고 지치고 컨디션이 안 좋고 막 이런데도 운동을 <laughs> 가려고 한다면 그거는 이미 돌봄의 대상이 아닌 겁니다. 내가 어딘가 아프고 힘들면 쉬는 게 맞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이걸 빼먹으면 뭐가, 다이어트를 실패할까 봐 걱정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면 이미 집착을 하고 있는 거고 그건 날 돌보는 게 아닌 거예요. 먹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먹는 것도 내가 외적인 것을 위해서 건강식을 한다면 그것도 나를 돌보는 건 아닌 거예요. 우리는 몸을 꾸미는 게 아니라 돌보는 태도를 가지셔야 합니다. 그럼 이 돌보는 행동은 또 어떤 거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자기 돌보면서 어떤 행동을 하시나요? 그 돌봄 행동은 나에게 위로를 주는 활동들을 의미를 해요. 이 나에게 위로를 주는 활동 같은 것은 단기적으로 쾌락을 지향하는 것, 나의 슬픔이나 고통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오래 걸릴 수도 있지만 이 내 마음을 외면하거나 무시하지 않고 말 그대로 바라보고 회복할 시간을 주는 것들이죠. 예를 들면 요가 같은 거나 명상, 정화 이런 것도 될 수 있고 반신욕, 뭔가 식물을 기르는 것, 산책하는 것, 뭔가 뜨개질을 한다는 것, 차를 마시는 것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쾌락적이진 않지만 정적인 가운데 내가 천천히 회복할 시간을 주고 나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을 주는 활동들이 나를 위로하는 활동이에요. 물론 제가 말하지 않은 것들도 있겠죠. 네. 가장 야박해지고 매몰차지는 순간은 내가 힘들 때입니다. 근데 내가 힘들 때조차도 나에게 친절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자기 돌봄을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상태일 거예요. 오니 비리를 잘 돌보고 사랑하는 상태일 겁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오니 비리를 여러분들이 삶의 구렁텅이에 빠져서 허우적 될 때조차에도 나에게 네가 하는 일이 그렇지 뭐, 내가 뭐 해서 뭐뭐 해서 그런 거야, 내 탓이야, 바보 같아 이런 말들을 퍼붓기보다 친절한 말 한마디를 하실 수 있는 우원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